안녕하세요. 집드림 부동산입니다. 제일시장 사거리와 용일사거리 사이 대로변에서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. 스타벅스가 집 근처에 있고요. 인천 기계공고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시민공원역까지 걸어간다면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이고요. 도화IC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용남시장이라는 재래시장 이용이 매우 편리하고요. 기계공고 뒤편으로 수봉공원이 있습니다. 주거 환경 입지로는 매우 좋은 곳입니다. 대로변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. 기계공고와 도화IC 쪽 방향의 대로변의 모습이고요. 대로변에서 세 번째 건물입니다. 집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신축급의 건물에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삼 층에 해당하는 호실이고 정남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. 현관문을 열면 신발장 공간이 나오는데요. 전실 공간이 조금 넓은 편입니다. 독특한 게 전실에 메인 화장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있는 화장실 공간입니다. 신발장 바로 뒤쪽에 메인 화장실이 있는 게 특징적이고요. 중문을 열고 거실로 이어지는 복도 사이에 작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전면 창문과 주방은 마주보고 있고요. 거실을 기준으로 좌우로 안방과 작은 방, 쓰리베이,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 하나의 공간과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전면의 길이가 삼 점 오, 그리고 티비다이 쪽이 이 점 오, 소파 자리 쪽이 이 점 팔 미터의 크기입니다. 가장 안쪽에 안방이 있는데요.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전면의 길이가 붙박이장 앞쪽까지 이 점 칠 미터이고요. 그리고 너비는 삼 점 사 미터의 꽤 큰 크기입니다.
거실 기준으로 안방과 작은 방이 양옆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작은 방 전면에 베란다 공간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. 이 점 오 미터, 삼 미터의 크기이고 전면 쪽에 베란다 공간은 건조실과 세탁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철문은 보일러실 공간입니다. 현관에서 거실로 이어지는 그 통로 사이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. 작은 방의 크기는 비슷합니다. 전면이 이 점 오, 그리고 너비가 삼 미터의 크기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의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로 구성된 쓰리룸입니다. 메인 화장실이 전실 쪽에 있는 게 특징적인 저렴한 쓰리룸 오피스텔 현장을 살펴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매물 정보를 정리하겠습니다. 주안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시민공원역까지 걸어간다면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도화IC 접근성이 매우 좋고 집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용남시장이라는 재래시장 이용이 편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주거 여건으로는 매우 좋습니다. 오피스텔 등기이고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한 대에 무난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방 세 개의 화장실 하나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. 거실 기준으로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. 신축급 건물에 매우 저렴하게 나온 오피스텔 등기 쓰리룸 물건입니다. 감사합니다.